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어, 금요일이 되었습니다. 어, 쌀쌀해졌다가 날이 풀렸다가 어, 점점 겨울을 향해서 어, 추위가 다가오고 있는 그러한 가운데 있는데 더욱더 건강하시고 어, 형통한 매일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큐티본의 말씀 사사기 십육 장 삼십 절 삼손이 이르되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하고 힘을 다하여 몸을 굽히매 그 집이 곧 무너져 그 안에 있는 모든 방백들과 온 백성에게 덮이니 삼손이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살았을 때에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가운데 <clears throat> 예, 특별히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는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하는 것이죠. 죽으려고 어떻게 힘을 다하여 몸을 굽힐 수가 있는가. 그 어, 참으로 어, 절박한 그러한 순간, 어, 참으로 대단한 결단의 순간, 집의 기둥을 무너뜨리면 같이 죽고 마는 그러한 예, 상황인 것이죠. 그래서 어찌 보면은 사람의 마음속에 예, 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음에도 그래도 이 집을 무너뜨리려 하는 그것은 바로 어, 믿음인 것입니다. 무너뜨림을 통하여서 예, 끝까지 사명 감당해야 함을 일깨우고 싶으신 그런 하나님의 심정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끝까지 사명 감당하는 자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 그래서 비록 눈이 뽑히고 어, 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어, 재주를 부리는 그와 같은 비참한 신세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힘입어 어, 몸을 굽히고 어, 그 집을 예, 무너뜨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어, 굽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그 안에 수천 명이 모여있는 큰 집이 예, 그 어, 집을 버티고 있는 기둥이 삼손의 굽부림을 통하여 무너짐을 통하여서 그 안에 있는 모든 방백들과 온 백성에게 덮이게 되는데 삼손이 죽을 때 죽인 자가 살았을 때 죽인 자보다 더욱 많게 되는 이와 같은 엄청난 일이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도 삼손처럼 힘들어 포기할 때가 있습니다. 한때 잘하다가도 순간에 실수도 있고 또 잘못도 있고 그로 인해서 안 될 수도 있고 그러한 좌절과 절망의 순간도 다가오고 그럴 때가 있지만은 믿음의 삶을 산다고 하는 것은 그렇다고 해서 그만두는 것이 아닙니다. 다시금 일어나서 끝까지 사명을 감당하는 그러한 것이죠.
어, 내 자신의 힘과 능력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힘입어서 하는 것입니다. 내 능력으로 하려면은 포기할 수밖에 없지만은 하나님을 힘입을 때 끝까지 감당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와 같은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그는 기이한 성공을 거두게 되는 것입니다. 이룰 수 없는 것들을 이루게 되는 것이죠. 어, 맡긴 사명을 잘 감당하는 그와 같은 유종의 미를 거둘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를 통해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이죠. 우리에게 어떤 사명이 주어졌습니까? 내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어, 그와 같은 것들을 하기에 여러 가지 역부족인, 예, 불가능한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다고 한다 할지라도 절대로 어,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하나님을 힘입어서 어, 사명을 감당해 나갈 때 우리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이루시고 큰 영광을 돌리게 할 것을 믿습니다. 연말연시 이제 마지막 남은 한 달인데 그 남은 한 달 동안에도 어, 뿐만 아니라 우리의 남은 인생, 그 인생길에 있어서도 끝까지 하나님 힘입어 부르시는 그날까지 이 사명 감당함을 통해서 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큰 열매를 맺는 아름다운 삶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